<laughs> 제목이 보복 대 전문 주식회사네 확 와닿습니다. 네 내용이 근데 사대강 사업으로 돈을 챙긴 교수 언론을 응징하는 겁니까? 네어뭐 물론 중심 엔딩에서 그 특히 사대강 관련자들이 응징을 당하는데 어떻게 응징을 당합니까? 어 녹조라떼 일단 원샷 하고. <웃음> <웃음> 그리고 이제 그 원흉으로 상징되는 인물이 있습니다. 딱히 뭐 누구라고 <laughs> 이름을 거론할 수는 없습니다만 소설 속에서는 MS로 지칭되죠. <laughs> MS로 지칭되죠. 예, 예. 그 경상도 말로 문디새끼의 그이리셜입니다 <laughs> m s 로 지칭되는 소설 속의 임대. 예, 그래서 예. 그 겨, 공주보에 거꾸로 예. 처박혀서 녹조라 녹조라 때 뒤집어 쓰고 예. 거기서 설사하고 <laughs> 어~ 그~ 어~ <laughs> 그러는 그 장면들이 나옵니다. 예. 아니 근데 왜 소설의 소재 가 이게 10년 만에 10몇년 만에 쓰신 소재 아닙니까? 네네. 네. 소재가 어떻게 사대강이 됐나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예. 사실은 어, 세상이 너무 썩어서 이제는 마침내 그 생명의 근, 근원이 되는 물조차도 다 썩어 문드러지게 만들었는데 그것은 제가 생각할 때는 인간이 썩었기 때문에 물조차 썩는 시대가 왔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사대강이 아, 그걸 상징한다고 보셨군요. 네네. 어... 그리고 어, 인간 세상을 썩지 않게 만들어야 되는 방부제의 역할을 해야 할 사람들이 오히려 부패 촉진제 역할을 했다 이렇게 단정을 하고 음. 어 이것을 소설 속에서라도 응징을 이렇게, 해야 겠다 응징을 되겠다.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예. 했습니다. 응징의 주체는 누가 되는 겁니까 소설 속에서? 어 정동원이라고 하는 주인공인데요. 어, 서른 살의 은둔형 외톨입니다. 은둔형 외톨 예, 선생님의 <웃음> <웃음> 제, 저의 그 옛, 옛 모습이. 죠 페르소나입니까? 예. 페르소나입니까? 예, 소속에서 예. 예. 그래서 그 젓가락 날립니까? 그 친구가? 아니, 그렇지는 않습니다만, <laughs> 예. 어, 나무들과 대화가 가능한. <laughs> 나무들과 예. 대화를 가능 예, 채널로입니다. <웃음> <웃음> 예. 나무들과 평소에 대화를 하다가. 이사대강 사업이 끼치는 폐해를 직접 경험하고 네. 본인이 직접 나서서 이들 응징을. 응징을 으로부터 정보를 얻죠. 그러니까. 나으로부터 정보를 <laughs> 얻어 예. 그러니까 그 응징을 당해야 할 사람들의 비리. 예. 누구를 만났는지 어떤 일을 했는지. 예. 이것을 집안에 다 나무 한 그릇씩은 뭐 화분이든 식물 예. 하나씩은 키우지 않습니까? 아 어, 그래서 그 백양금이라고 하는 식물로부터 예. 정보를 얻습니다. 예. 식물들이 국정원 역할을 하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laughs> 예 맞습니다. 예. <laughs> 국정원 식물들이 정보고를 <정봉호를 웃음> 이그 서른 살에 주인공에게 전해주고 네. 원래는 이제 나무들과 대화하고 이렇게 자연 속에 살던 인물인데. 도저히 그냥 지나갈 수는 없다. 네. 그래서 차단하습니까이 사람들? 그 식물들을 대게 보면은 예. 거의 그 동물하고 다른 점이 뭔가 하면은 한 자리 에 붙박이어서 예. 딱 선체로 어다 생존을 의식주 문제를 해결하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저는 조금 뭐 동물들보다는 그 생존에서 예. 상당히 좀 어 신사적이고 신사적이다 <laughs> 예, 그야말로 어, 헌신적인 어, 음. 이런 생명체로. 어, 아이 사대강의 그 욕망에 그, 그 매몰된 인간들을 동물적이라고 보셨고 그렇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자기 자리에서 자기 역할을 해나가는 소시민들을 이제 식물적이라고 보셨 예. 거네요. 그래서 예. 이런 소시민이 복수에 나서는 그렇습니다. 녹조라떼를 예. 퍼먹게 함으로써. 예, 예, 예. 설사를 하게 만들고. 예. 예 그리고 뭐 <laughs> 그~ 이제 고양이 이마에다가 아~ 어, 대못을 박는 또 젊은이가 하나 나옵니다 어, 음. 그래서 뭐~ 동물을 학대한다든가 예 그다음에 또 어린이를 학대한다든가 아~ 음. 어, 또는 어 이제 정치적인 권력을 이용을 해서 예. 어~ 그~ 부득, 부당하게 이득을 취한다든가 예. 사람을 괴롭히는. 예, 예. 어 이런 이런 정치가들도 응징을 당합니다. 국회의원들이. 예. 네, 네, 네. 네. 네, 네. 그 소설 속에서는 풍자 소설이래 말하자면. 어, 그 제가 생각할 때 우리 문학의 장점은 예. 어, 고전부터 현대에 이르기까지 어, 깊은 해학과 철학이 담겨 있죠. 그래서 저는 그 해학과 풍자가 아, 사실 우리 소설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선생님 소설이 항상 그렇긴 한데. 근데이 소설은 또 특이한 것이 웹소설이라는 형태로 처음에 시작된다. 네. 거예요. 웹소설이라는 게 인터넷에서 연재하는 소설인 겁니까? 그렇습니다. 네. 웹툰처럼. 예, 네. 예. 네. 네. 웹툰 네. 네. 요즘 만화 연재 많이 하는데. 네. 네. 소설책을 그러면 이 소설을 달락달락 계속 연재 오신 거예요? 네. 아. 이거 몇 년간 연재하신 겁니까? 이게? 아, 몇달 되지 않았습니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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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예. 그건 고 웹소설은 거의 그 일주일에 다섯 번 정도를 쉬지 않고 연재해야 되기 때문에. 매일매일 하시는군요. 예. 그래서 상당히 빠른 기간 내에 오. 작품도 제가 이제 제작을 했고요. 이런 형식을 어. 취하신 이유가 뭔가요? 어, 이제는 소설도 혁명이 예. 필요한 시대가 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책도 음. 그러니까 너무나 많은 어, 재미 있고 그리고 독자를 서점으로부터 빼앗가는 음. 예. 이런 매체들이 만년에 있기 때문에 팟캐스트 같은 예 그래서 <laughs> <laughs> 맞습니다예그 <laughs> 열등감 <laughs> 굉장히 느꼈어요 저는 사실 <laughs> 팟캐스트 이런 거 보면은 예. 막 조회수 엄청나게 올라가지 않습니까 <laughs> 예 어, 근데 사실은 책은 안 팔리는 시대가 왔습니다 음. 어, 그래서 이제 혁명이 필요하다 음, 어, 책의 형식에도 네네 그래서 그러면 이런 웹소설의 형식이면 실제 중간에 끊임없이 피드백을 받아서 네. 그 줄거리도 바뀌어 갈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네약그 (3000명) 정도가 네. 아, 사실은 그 댓글을 달았고요 어~ 그리고 어~ (40만이) 넘는 구독자가 어. 최단기간에 그 소설을 구독했습니다. 선생님 소설이 항상 뭐 인기니까요. 근데 이게 외부로 연재되니까 더더군다나 본인들이 이 소설이 어떻게 진행될지에 대해서 참여하고 싶기도 했을 것 같고 네, 네. 그런 것도 영향을 주면서 이렇게 주고받는 소설이 됐나요? 실제 아, 영향을 받으셨어요? 제가 댓글은 달았습니다만은 이제 어쨌든 기존 그 소설 속의 기전은 네. 어, 제 소설이 홍익인간의 정신에 예. 부합하는 소설이 되기를 바랬습니다. 그러니까, 아, 인간을 널리 이롭게 하는 소설이 됐으면 이런 생각을 했죠. 예. 제가 궁금했던 건 뭐냐면, 이렇게 웹에서 이렇게 실시간으로 피드백이 있으면 주고받으면서 소설이 발전해 가고 방향도 아, 그렇습니다. 역량을 미칩니다. 예. 어... 어, 그래서 사실은 마지막 부분에 예. 제가 이제 독자들께 질문을 던지는 게 하나 나옵니다. 음... 어, 그리고 모든 독자가 그 질문에 갇혀 버리게 만드는 이런 오. 전략이 사실은 그 음. 어, 댓글들을 통해서 어, 제가 느끼게 된한 발견해낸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소설가하고 독자들이 일종의 공동 작업을 해가며 소설을 완성해가는 거요뭐 거의 그렇게 오. 보시면 좋죠. 웹 소설은 특히 이런 그래서. 거 처음 해보셨죠? 예, 처음입니다. 예. 반응이 뜨고 그래서 책으로 이제 출판되는 거고 네네. 앞으로도 이런 형식의 웹 소설이 더 나올 수도 있겠네요. 아, 그렇습니다. 예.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웹 소설이 본격적으로 그 기성의 작가에 시도된 적이 있나요? 네, 뭐 박범신 작가라든가 또는 조정래 선생 같은 예. 경우에는 실제로 먼저 책 내기 전에 연재부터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소설책을 이미 탈고해 놓고 그걸 웹에 연재하는 것과 네. 소설책을 그 소설을 독자들과 함께 계속 만들어가는 건 다른 거잖아요. 다르시죠. 예. 네. 그런 형식을 취하신 거죠, 이번에 근데 거의, 예, 뭐, 그 쫓기는 기분은 못 버립니다. 그래서, 야, 이게 마감이 작가를 만드는 어, 형식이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매일매일 조금씩 쓰면서 예. 그중에 피드백을 받아서 네네. 소설이 살아 움직이면서 독자와 함께 계속 이야기 발전해 가는. 예, 예. 어, 재밌, 재겠습니다 보복대행 전문 주식회사는 책이고요. 그래서 이제 결국은 보복은, 보복은 좀 소박하네요. 로, 녹, 차라테를 퍼먹, 퍼먹이는 것으로. <laughs> 많이 먹나요? 많은 인물들 아, 거기 이제 보면은 네. 빙의목이라는 용어가 새로 등장합니다. 빙의목? 네. 그래서, 어, 우리나라의 그, 계웅이라고 하는 용어가 있는데요. 지프로 만든 사람의 형상입니다. 예. 거기에 이제 바늘을 찌르거나 아, 예, 예, 이렇게 해 가지고 어, 어떤 뭐 상처를 낫게 하거나 아니면 또 보복을 가예그 예. 수행하거나 하는 그런 형식인데 그 옛날에 무당들이 쓰던 방식지주술예 예. 예, 그런데 그 나무가 예. 빙의목을 자처합니다. 자 자기가 내가 스스로. 예, 내가 그 사람을 대신하겠다라고 어. 해서 어, 나무가 희생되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고양이 이마에 대못을 박은 사람한테는 실제로 그 사람이 되어서 빙의목이 자처하면은 음. 거기 그 나무에 못을 박아서 고통을 함께 나눕니다. 아, 예, 그런 방식으로. 예, 그런 방식이죠. 있 그리고 막 자르기도 합니다. 팔을 자르면은, <웃음> <웃음> 그러니까 나뭇가지 하나를 잘라내면은 팔이 잘리는 고통을 네. 느끼게 되는 것이죠. 보복은 네. 충분히 네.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네. <웃음> 네. <웃음> 저기 그그 그 아마도 거기 참여한 독자가 인 봐요, 그 문자 중에 실지렁이를 먹는다고 그래요? 아, 거기, 칠지렁이가, 그니까, 사대강 예, 예, 저 최악의, 예, 최악의 오염 상태일 예. 때. 번하는 그 어, 예, 번식하는 그. 칠지렁이. 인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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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겹, 뻘에서만 자란다고. 네. 예. 근데 그거를 먹지는 않고. 예. 어, 거기 MS의 부인이. 예. 한식의 세계화에 종사하지 않았습니까? <laughs> 그래서. <laughs> 어그 한식의 세계화는 실패했고 사실은 거기에 요리에 참여했던 사람들이 사실은 창란을 일으켜서 예. 거기에 그 의식의 그 연가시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예. 그 나무 이제 수령이 높은 나무들이 예 가능한데요. 의식 예. 자기 자신이 의식의 연가지가 돼서 그 의식 자체가 MS 의식 속에 들어가서 뇌를 장악해버립니다. 아, 그래 가지고, <laughs> 어, 그, 녹조라떼로 만든 음식을 먹죠. 먹을 때는 맛있습니다. 아, 먹을 때는 아, 맛있는데 먹고 나면 그것이 녹조라떼로 변해버리는 거죠. 그러면서 신체에 이상을 일으킨다. 치명적인. 치명적인, 예, 치명적인 네. 네. 아, 그러니까 MS가 녹조라떼를 그냥 먹을 수 없으니까 실질환이라든가 이런 거를. 아주 오래된 나무들이 네네. 일종의 에, 텔레파시 혹은 염력으로 이 예, 그 사람 예. 의식을 장악한 예, 다음에 먹게 그렇죠. 만들고 예, 그렇게 복수를 예. 하는 예, 예. 기발한 예, 예. <웃음> <웃음> 자 워낙 어, 현실 참여도 많이 하시니까 제가 이제 책도 사대강에 관한 이야기긴 이 한데 최근에 최근의 현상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왜냐하면 이런 소재들이 또 소설로 등장할지도 모를 것 같아서 제가 여어보는데 예를 들어서 최근에 인사청문회 한창이고 그중에서 뭐 김상조 혹은 강, 특히 강경호 후보에 대해서 말도 많잖아요. 네, 네. 이런 걸 보고는 무슨 생각을 하셨습니까? 사실 저는 그 야당 의원들께 한 말씀 드리고 싶은데요. 예. 어, 사실 내 눈에 들보를 빼낸 다음에 <laughs> 남의 눈에 좀 티나 눈꼽을 얘기하시는 게 좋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예 그렇게 한마디로. 예. 예. <laughs> 그런 질문할 자격이 있느냐, 당신들이. 뭐, 이런. 그렇습니다. 예, 예. 블랙리스트. 네. 기억 나오셨으니까. 예, 예. 에, 사회적 이슈하고 관련해서도 얘기할 거리가 몇개 있어요. 선생님이 또, 어, 블랙리스트에 올랐을 것만 같은 인물인데, 블랙리스트에 올리지 않으셨어요. 굉장히 불쾌하셨어요. <laughs> <laughs> 아니, 세상에. <laughs> 거기에 대개 블랙리스트에 오르신 분들은 예. 진정한 예술인들, 진정한 문화인들인데 <laughs> 그 저는, 저를 거기서 제외한다라고 하는 것은 제가 뭐제 진정성을 의심했다거나 아니면 능력을 좀 너무 과소평가했던 것이 아니냐 중요하지 않은 소설가다. 아 그럼요. 예, 반정부 인사이긴 하나 예. 중요하지 않다. 그래서 <laughs> 어, 상당히 불쾌했는데 나중에 청문회 때 보니까 사찰자 명단에. 올랐더군요 예, 블랙리스트가 예. 아니라 사찰을 예. 직접 당하시죠 예. 예. 그래서 뭐 청와대 민정수석실이나 예. 국정원에서 직접 관리 감독하는 그룹이 예. 어 훨씬 높으셨던 예. 거예요 예. 그런 존재였죠 <laughs> 실제 그런 거를 느끼보신적 있어요 사찰을 당하고 있다 근데 사실 그 사찰을 제가 당했다라고 하는 사실은 예. 청문회를 통해서 알게 됐고요. 예. 어, 생활을 하면서 이럴 리가 없는데라고 하는 경우는 굉장히 많았습니다. 아, 그래. 어떤 뭐 예를 들자면 뭐 방송이 잡힌다든가. 예. 또 강연이 잡힌다든가. 예. 뭐 이렇게 되면은 다 성사가 됐다가 예. 한 3일 앞두고 무산이 돼 버리는 거예요. 아, 그니게 뭐 굉장히 예. 많았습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자주 자주 어어. 어. 방송 다섭외가 돼서 이제 나가기로 돼 있는데 3일 전에 없어진다든가. 예, 예. 근데 어. 그렇게 되면은 그런 건 어. 드물죠 사실은 예. 선생님을 섭외하기도 힘든데 예, 예. 섭외해놓고 3일 직, 3일 전에 취소해버리는 거는 방송사 입장에서는 네, 그래서 음. 왜 그러느냐고 물어보면은 예. 대답을 안 합니다 그래요? 예 강연도 마찬가지고요. 뭐 그냥 더 묻지 마시고 그냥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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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게 어, 된 진짜... 것만 알아주십시오 음. 이렇게 얘기를 하죠. 뭐그이 소위 <laughs> 외부 행사들은 항상 그런 식으로 날아갔군요. 예예. 예. 선생님의 인기가 과거보다 덜 해서 그런 건 아니었을까요? 아 아니, 그래서 저도 반성을 <laughs> 하게 되죠. 그렇게 되면은, 아, 이거 내가 이제 차갔나 보다. 예. 갔나 보다. 예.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예. 어, 사실살 쌀이 몇번 떨어지고, 각박해지기 어, 예. <laughs> 시작하면서. 예. 어. 섭외 오면 다나가라고 했는데, 예. 그, 상당히 불편했었어요. 어, 살기가 그거는 네. 저도 그비슷 경험을 많이 해봤기 때문에 네네. 네 사찰의 <laughs> <4차라는 웃음> 결과인지는 모르겠으나 어 섭외가 됐다가 날아가거나 네 그런 경우 많죠 네네. 네 저도 어 뉴스공장 전에 네 특히 사실은 뭐그 관에서 하는 일들은 일체 그렇죠 그 어, 기대를 말하니 네, 기대할 이유가 없죠 방송국에서도 그렇고 방송국에서 저도 m c 제안에 왔다가 딱 나랑 경우 많습니다. 네. 네. <laughs> 뉴스공장 이전에 그런 일 많이 겪었구나 근데 알고 왔더니 이렇게 사찰 명단에 있었더라. 네, 네, 일반인으로 사찰 명단에 올라가긴 쉽지 않은데 말이죠. 아주 마음에 안 들었나 봅니다. 전 그, 저는 그몇번그 그 관계자들로부터 고백을 받은 적도 있습니다. 아, 사실은. 사실은. 어떤 네, 종류고? 뭐, 의어그 어떤 그 식사 자리에서, 예. 어, 이제 상당한 사회적 지위를 가진 예. 간부로부터, 어, 사실은, 예. 그, 이명박 지부구때 얘기인데, 예. 어, 제가 그, 관심사병들 교육을 계속 했었어요. 예. 어, 제가 사는 그 화천 지역에는 3개 사단이 주둔하고 예. 있습니다. 근데 이 관심사병이 하나 생기면은 정말 많은 사람들이 불편할 뿐만 아니라 지역 경제에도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예, 예. 어, 그래서 외출 예방이 금지돼 버리니까요. <laughs> 예, 예. 어. 그래서 저는 특히 또그 관심사병들한테 관심과 애정 가지고 이제 교육을 쭉 해왔었는데 <laughs> 저한테 교육받은 사병들은 단한 건의 사고도 3년 동안 없었어요. 예. 그래서 상당히 성과가 좋았었는데 갑자기. 어느 순간부터 안 보내는 거예요. 음. 근데 그 이유가 나중에 듣고 보니 어, 예. 나중에 이제 박근혜 정권으로 넘어간 다음에 예. 간부들하고 식사 자리에서 얘기를 들었는데 청와대에서 통보가 내려왔다. 청와대에서. 예, 예. 그렇게. 아, 예. 예, 예. 블랙리스트에 올라간 사람들은 이제 일반적으로 어, 관리해야 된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의 수준이고 선생님은 특별히 <laughs> 네 특별히 정화대에서 <저와 웃음> 직접 관리했고요. 예. 예. 고생 많으셨죠. 그뭐 라디오 하나 제가 하고 있던 게 있거든요. 이 예수의 원중육회라 고 그래서 예. 사실은 MB 정부를 맹렬하게 그 이제 질책하는 이런 라디오에서만 그러셨나요? 네, 는데 <laughs> 뭐. 어쨌든 다 해체되어 버렸습니다. <웃음> <웃음> 그렇게 이제. 쌀독에 쌀이 떨어지고 고생하시다가 이제 12년 만에 낸 책이 보복대행 전문주식회사입니다. 이제 곧 나옵니까? 아니면 나와있습니다. 나왔습니다. 네. 나왔습니다. 네. 서점에서 찾아보시고요. 네. 어, 오늘은 여기까지밖에 시간이 없는데 저희가 앞으로 자주 모셔야 될것 같아요. 제목이 보복대행 전문주식회사. 네. 확 와닿습니다. 네. 내용이 근데 4대강 사업으로 돈을 챙긴 교수. 언론을 응징하는 겁니까? 네. 어, 뭐, 물론 중심에, 이제 엔딩에서 그 특히 사대강 관련자들이 응징을 당하는데 어떻게 응징을 당합니까? 어, 녹조 라떼 일단 원샷 하고 <laughs> <laughs> 그리고 이제 그원흉으로 상징되는 인물이 있습니다. 딱히 뭐 누구라고 <laughs> 이름을 거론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소설 속에서는 M.S.로 지칭되죠 <laughs> M.S.로 지칭되요 예, 예. 그 경상도 말로 문디새끼의 그이저셜입니다 <laughs> <laughs> M.S.로 지칭되는 소설 속의 인물. 예, 그래서 예. 그 공주보의 채로 어, 다 생존을 의식주 문제를 해결하지 않습니까? 예, 예. 아, 그래서 저는. 조금, 어, 동물들 보다는 그 생존에서 예. 상당히 좀, 어, 신사적이고. 신사적이다. 어, 예. 어. 그야말로, 어, 헌신적인, 어, 음. 이런 생명체로. 음. 어, 아, 이 4대강의 음. 그 욕망에 그, 그 매몰된 인간들을 동물적이라고 보셨고. 그렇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자기 자리에서 자기 역할을 해나가는 소시민들을 이제 식물적이라고 보셨는데. 네, 그래서 이런 소시민이 복수에 나서는. 그렇습니다. 녹조 예. 라떼를 퍼먹게 함으로써. 예, 예, 예. 설사를 하게 만들고. 예. 그리고 뭐, <laughs> 그 이제 고양이 이마에다가, 아, 대못을 박는 또 젊은이가 하나 나옵니다. 아, 음. 그래서 뭐, 동물을 학대한다. 는 예. 오히려 부패 촉진제 역할을 했다. 이렇게 단정을 하고, 음. 어, 이것을 소설 속에서라도. 응징을 해야 움직을 되겠다. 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예. 했습니다. 응징의 주체는 누가 되는 겁니까 소설 속에서? 어 정동원이라고 하는 주인공인데요. 어 사산사래 예. 그 은둔형 외톨입니다. 은둔형 외톨, 예, 외톨인데. 선생님의 <웃음> <웃음> 제 저의 그옛옛 모습이죠. 페르소나입니까? 페르소나입니까? 예, <laughs> 페르소나입니까? 예. 소설 속에서. 예. 예. 그래서 그 젓가락 날립니까? 그 친구가? 아 그렇지는 않습니다만, <laughs> <laughs> 네. 어, 나무들과 대화가 가능한. <laughs> 나무들과 대화가 가능한. 네, 네. 채널로입니다. 네. <laughs> 나무들과 평소에는 대화를 하다가, 이사대강 사업이 끼치는 폐해를 직접 경험하고 네. 본인이 직접 나서서 이들 을 응징 앞으로 부터 네. 거꾸로 처박혀서 예. 녹도라 녹조라 때 뒤집어 쓰고 예. 거기서 설사하고, <laughs> 어, 그, 어, <laughs> 어 그러는 <laughs> 그 장면들이 나옵니다. <laughs> 예. 아니, 근데 왜 소설의 소재, 소재가 이게 10년 만에, 10몇년 만에 쓰신 네, 소재 네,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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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재가 어떻게 4대 강이 됐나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예. 사실은 어, 세상이 너무 썩어서 이제는 마침내 그 생명의 근원이 되는 물조차도 다 썩어 문드러지게 만들었는데 그것은 제가 생각할 때는 인간이 썩었기 때문에 물조차 썩는 시대가 왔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사대강이 아, 그걸 상징한다고 하셨군요 네네. 어... 그리고 어, 인간... 세상을 썩지 않게 만들어야 되는 방부제 역할을 해야 할 사람들이 더그 정보를 얻죠. 나무로부터 그러니까. 그러니까 정보로. 예, 그러니까 그 응징을 당해야 할 사람들의 비리, 예. 누구를 만났는지 어떤 일을 했는지 예. 이것을 집안에 다 나무 한 그릇씩은 뭐 화분이든 식물 예. 하나씩은. 키우지 않습니까? 아, 아 그래서 그 백양금이라고 하는 식물로부터 예. 정보를 얻습니다. 예. 식물들이 국정원 역할을 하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laughs> 예, 맞습니다. 예. 국정원 식물들이 정보고를 <laughs> 이그 서른 살에 주인공에게 전해주고 네. 원래는 이제 나무들과 대화하고 이렇게 자연 속에 살던 인물인데. 도저히 그냥 지나갈 수는 없다. 네. 그래서 차단하섭니까? 이 사람들은? 그 식물들을 대게 보면은 예. 거의 그 동물하고 다른 점이 뭔가면은 하한 자리에 붙박여서 예. 딱손